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도라. 어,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네 입의 말을 잇지 말며 어기지 말라. 아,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어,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어, 제일이니 어, 지혜를 얻으라. 내, 어, 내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지 못하 어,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coughs> 너를 <coughs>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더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어, 영화로운 면류관을, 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의 해가 길리라. 네가 지혜로운 길을 내게 가르쳤으며 명철로, 어, 명철한 길로 어, 어, 너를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즉 다닐 때에 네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어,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못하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어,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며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며 잠이 오지 아니하며 불의의 떡을 먹으며 강포의 술을 마심이니라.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어, 크게 빛나 한낮의 광명에 이르거니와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 그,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느니라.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그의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고부라진 말을 네 입에서 하며 어, 버리며 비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어, 멀리하라. 네 눈은 바로 보며 네 눈꺼풀은 네 앞을 곧게 살펴 네 발이 행할 길을 평안하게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아, 아무 근시의 산증인 오 장 잠언 오 장. 아들들아, 아들, 내 아들아, 내 지혜에 어, 주의하며 내 명철에 어, 네 귀를 기울여서 근신을 지키며 네 입술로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 음. 대저 음녀의 입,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어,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나중은 숯같이 쓰고 두 날가진 칼같이 날카로우며 어, 그의 발은 사지로 내려가며 어, 그의 걸음은 스올로 나아가나니 그는 생명의 어, 평탄한 길을 찾지 못하며 자기 길이 든든하지 못하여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아들들아, 나에게 들으며 네 입의 말을 버리지 말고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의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 두렵건대 네 존영이 남에게 빼, 잃어버리게 되며 네 수한이 잔인한 자에게 빼앗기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타인이 네 재물로 충족하게 되며 네 수고한 것이 외인의 네 집에 있게 하노라. 어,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네 몸 내 육체가 쇠약할 때에 어, 네가 한탄하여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이 꾸지람을 가벼이 여기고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많은 무리들이 모인 중에서 큰 악에, 큰 악에 빠지게 되었도라 하게 될까 염려하노라. 너는 내, 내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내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내, 어찌하여 네 샘물을 집 밖으로 넘치게 하며 네 도랑물을 거리로 흘러가게 하겠느냐. 그 물이 네게만 있게 하고 타인과 더불어 그것을 나누지 말라. 네 샘으로 복되게 하라. 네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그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루 같으니 너는 그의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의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 내 아들아, 어찌하여 이방 임녀를 연모하겠으며 어찌하여 이방 계집의 가슴을 안겠느냐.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악인은 자기의 악에 걸리며 그 죄의 줄에 매이나니 그는 훈계를 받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죽겠고 심히 미련함으로 말미암아 혼미하게 되느니라. 내 아들아, 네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네 입의 말로 네가 얽혔으며 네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내 아들아, 내, 네가 네 이웃의 손에 빠졌은즉 이같이 하라. 너는 곧 가서 겸손히 네 이웃에게 간구하여 스스로 구원하되 네 눈을 잠들게 하, 어, 잠들게 하지 말며 눈꺼풀을 감기게 하지 말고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그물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스스로 구원하라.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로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어, 통치자도 없으되 어, 어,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어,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음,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어, 어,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 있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검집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어, 불량하고 악한 자는 어, 악한 자는 구부러진 말을 하고 다니며 고, 음, 눈짓을 하며 발로 뜻을 보이며 손가락질을 하며 어, 그의 마음에 패역을 품으며 항상 악을 꾀하여 다툼을 일으키는 자라. 그러므로 그의 재앙이 갑자기 내려 당장에 멸망하여 살릴 길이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예닐곱 가지이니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라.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네 항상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 그것이 마침 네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coughs> 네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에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이것이 너를 지켜 악한 여인에게 이방 여인의 혀로 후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하리라. 네 마음에 그의 아름다움을 탐하지 말며 그 눈꺼풀에 홀리지 말라. 음녀로 말미암아 사람이 한 조각 떡만 남게 됨이며 음란한 여인은 귀한 생명을 사냥함이니라. 사람이 불을 품에 품고서야 어찌 그의 옷이 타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불을 숯불을 밟고서야 어찌 그의 발이 데지 아니하겠느냐. 남의 아내와 통간하는 자도 이와 같을 것이라. 그를 만지는 자마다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도둑이 만일 주릴 때에 배를 채우려고 도둑질하면 사람이 그를 멸시하지는 아니하려니와 들키면 칠배를 갚아야 하리니 심지어 자기 집에 있는 것을 다 내주게 되리라. 여인과 간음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하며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게 되나니 남편이 투기로 분노하여 원수가 갚는 날에 용서하지 아니하고 어떤 보상도 받지 아니하며 많은 선물을 줄지라도 듣지 아니하리라. 갈라디아서 칠 장 칠 장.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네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예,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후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내가 내 집 제 창으로 새 창으로 내다보다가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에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도라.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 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가는데 저물때 황혼 때 <coughs> 깊은 밤 흑암 중에라. 그때에 기생의 옷을 입은 간교한 여인이 그를 맞으니 이 여인은 떠들며 완악하며 그의 발이 집에 머물지 아니하여 어, 어떤 때에는 거리 어떤 때에는 어, 어, 광장 모퉁이마다 서서 사람을 기다리는 자라. 어, 그 여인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입맞추며 어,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그에게 말하되 내가 화목제를 드려서 한 것을 오늘 갚았도라. 이러므로 어, 내가 너를 마, 어, 맞으려고 나와 네 얼굴을 찾다가 너를 만났도다. 네 침상에는 유와 애굽의 무늬 있는 이불을 폈고 몰약과 침향과 계피를 뿌렸노라. 오라, 우리가 아침까지 부족하게 서로 사랑하며 사랑함으로 희락하자. 남편은 집에 따라 먼 길을 갔는데 은 주머니를 가졌은즉 보름날에나 집에 돌아오리라 하여 여러 가지 고운 말로 유혹하며 입술에 후리는 말로 꾀므로 젊은이가 곧 그를 따랐으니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도다. 필경은 그 화살이 그 간을 뚫게 되리라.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되 그의 생명을 잃어버, 잃어버릴 줄을 알지 못함과 같으니라. 이제 아들들아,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에 주의하라. 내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러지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리라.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니라. 가느니라.